오늘 장장 오백 킬로미터 이동 중에 있어요. 에토샤 국립공원에서 빈트후크까지 가는 일정인데 오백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곱 시에 출발했는데 중간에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큰 쇼핑몰 들려서 밥 먹고 있어요. 헝그리 라이언이라는 패스트푸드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도 치킨을 먹으려고요. 다 합쳐서 치킨 두 개, 감자랑 콜라, 그 콘슬로 추가해가지고 오십 란드예요. 한 사천 원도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아요. 지금 십이 일차예요, 트럭킹. 근데 중간쯤 돼서 좀 안 좋은 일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그래서 모르겠어요. 제가 잘한 건지. 사실 저는 뭔가 누군가와 갈등하는 걸 정말 안 좋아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참고 웬만하면 화를 안 내거든요. 이십 일 동안 같이 지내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십이 일 차니까 많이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 옆에 타시는 아버님이 계신데, 근데 아무리 나이가 많으셔도 저를 너무 <laughs> 편리하게 여기셔서 너무 잔심부름을 많이 시키시고 저한테 뭐 맡겨놓으신 것처럼 당연하게 제 물건들을 쓰시고 어쨌든 그냥 썼어요. 같이 나눠드리고. 그리고 또 영어를 못 알아들으셔요. 그래서 제가 일정 같은 거 거의 통역 수준으로 저도 잘 못 알아들었는데 계속 옆에서 물어보시고 그 와중에 또 가이드는 계속 설명을 하고 저는 또 그걸 놓치고 저도 실수를 하게 되고 이렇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같이 앉으시는 분은 가끔 이제 그럴 때 있어요. 말이랑 행동이랑 다르실 때가 있는데 아무튼 너무 그런 짜잘짜잘한 거에 신경 안 쓰려고요. <laughs> 근데 제가 모시던 상사랑 너무 닮으셔가지고 행동도 뭔가 닮으시고 하셔서 좀 같이 출장 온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제가 홀리데이로 왔는지 챙겨드리려고 왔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사실 도와드릴 수는 있는 부분인데 어쩔 수 없으니까, 나이도 있으시니까. 근데 자꾸 막 그런 것들이 계속 쌓이니까 솔직히 많이 참고 있었어요. 어느 날부터 제 몸에 손을 대시더라고요. 허벅지에 손을 올리신다거나 제 무릎 위에 손을 올리신다거나. 이거는 제 여행이고 제가 이백만 원 들여서 하는 여행이에요. 근데 그 여행을 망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오늘 또 뭐 젊은 오빠라고 부르라고 하고 막 하는데 그냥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 오빠라고 해야 돼요, 제가? 할아버지 뭐한테. 그러니까 오빠라고 부르라는 자체의 그 마음이 보이니까 아무리 장난이어도 전 장난처럼 안 받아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무슨 오빠냐고 할아버지라고 안 부르는 걸 다행으로 여기시라고 이렇게 농담을 했더니 갑자기 정색하시고 그건 너무 심하잖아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오빠라고 부르라는 게 더 심한 거 아니에요? 허벅지에 손 올리는 게 더 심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아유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그래서 제가 가-, 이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러이러한 부분들 저 너무 불쾌하다고 손 대시지 마시라고. 처음 그렇게 말을 표현을 해봤어요. 근데 진짜 목소리가 다 떨리더라고요. 심장이 떨려가지고 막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말씀드리니까 자긴 몰랐다고 하면서 근데 너는 막 이러면서 이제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드라마에서 나온 농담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냥 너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 거다 이런 식으로. 아무리 드라마나 그런 거에서 많이 나온 농담할 수 있는 그런 농담이어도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면 농담이 아니에요. 그거는 성희롱이지. 그랬더니 삐지셔가지고 말씀을 저랑 전혀 안 하시고, 저는 오히려 말을 안 거시고 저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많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진짜. 진짜 여행하는 것 같았어요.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분위기가. 오히려 저는 외국 친구들이랑 더 어울리고 있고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정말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해야 되고 더 이상 참는 게 다 좋은 방도는 아니구나를 많이 깨달았어요. 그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속이 되게 후련하더라고요. 본인은 할 말은 없으신데 어린애한테 이런 약간 이런 소리를 들으니 자존심 상하셨겠죠. 아, 제 트럭킹이 사실 백 퍼센트 만족이었다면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사실 많이 힘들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었고, 그런데 편리하게 여기시는 걸 보고 저는 많이 마음이 상했었는데 그렇게 터치까지 하시니까 너무 불쾌한 거죠. 저도 남의 집 귀한 딸인데 부모님이 정말 고생하셔서 키운 딸인데 제가 왜 이런, 음, 왜 이런, 음, 그래서 기분 나쁜 걸 표현했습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싫은 소리 하는 거 너무 싫어요, 저는. 근데 안 되겠어요. 제 여행을 위해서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선택이었어요. 음, 여행하다 보면 동행이랑 많이 안 맞을 때도 있고 그래요. 항상 좋지만은 않겠죠. 그래도 이렇게 좀 풀어나가는 방법이나 저도 맨날 참지만 말고 조금 표현하는 거를 배우는 것 같아요. 여행하면서 지혜롭게 표현하는 거?
Then eh, I just waiting for my brother. And she did, she, eh, she did not come in here, but this one is too how hungry.
Ah, your brother?
I want.
One?
Eh, she eating. <laughs> Camera. Is it the camera? Say hi. Hi. Yeah, hello.
Hello. Oh, <laughs> hello.
Hello.
Oh, hello.
Okay.
Bye bye. 귀여워. 정말 여행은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 이렇게 기분이 안 좋다가도 친절한 사람들 만나면 기분 좋아지고 그 나라가 좋아지고, 같이 여행하는 사람이 별로면 그 여행이 너무 힘들고, 아무리 별로인 나라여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면 너무 기억에 남을 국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점심을 마무리하고 다시 트럭에 오를게요. 계속 그분과 같이 옆에 앉지만 혼자 생각하는 시간 많이 가지면서 제가 원하던 트럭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국 친구들이랑은 사이가 좋거든요, 오히려. 그러면 저한테 리 왜 그러냐고 <laughs> 많이 물어봐요. 무례하게 행동하실 때가 많거든요. 잘 몰라서 문화. 근데 문화를 모른다 해도 기본적인 예의는 있잖아요. 그것도 가끔 이제 놓치시니까 외국 친구들은 좀 많이 의아해 하더라고요. 다들 상황을 알아요. 제 룸메이트도 알- 알고 있고 걱정해주고 있고, 아, 굳은 제 룸메인데 제가 힘든 거 있으면 항상 엄마처럼 이제 들어주고 너무 고맙습니다. 아무튼 밥 먹고 다시 트럭에 오를게요. 이래 후련하고 좋습니다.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네요. 안녕.
So Namibia have just built a new, which was uh, donated by Korea.
나미비아 시내 투어 중입니다. 이거 북한이 지은 거래요. 어떤 독일 교회를 갔는데 독일어로 예배를 드린대요. 여기 African 사람들도. 여기는 나미비아는 독일 지배도 받고 영국 지배도 받았대요. 아, thank you. <laughs> 와, 진짜 쫀득쫀득하네. 저녁 먹으러 왔어요.
How can I say good night, Germany?
Gute Nacht.
<laughs> Guten Nacht. <laughs>
Hakuna Matata. What a wonderful phrase. Hakuna Matata kertoo kohtalon.
Τις έννοιες διώξε κι όπου θέλει ας βγει.
Yeah, sing it, kid.